느낌이 막 딱딱하기도 하면서 물렁물렁하기도 했어요.
차갑고 얼굴이 쪼여왔어요.
나를 닮은 것 같기도 해서 좀 재밌어요.
자기 자신, 자기 자신, 남한테 보는 건 나의 모습.
왠지 좀 냉정한 것 같아서
속 그만.
노란색은 화사한 느낌이고 파란색은 약간 자유로운 그런.
근데 연극 수업이지만 약간 미술 활동에 들어간 통합 수업 프로그램인데 지금 겉모습 붙이고 그다음에 속마음 붙이고 그러면서 겉모습을 봤을 때 얘는 이런 느낌이 들어 라는 것들이 있으면 또 그 역할로 가면을 쓰고 움직이면서 춤도 추고 걷고 뭐 이런 포즈를 좀 가려고 합니다.
겉모습은 노란색입니다. 그 이유는 살짝 다정해 보이기 때문입니다.
속마음은 빨간색으로 하였습니다. 왜냐하면 스트레스로 쌓여있기 때문에.
네, 어머님 스트레스가. 네.
다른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그런 것을 표현하고 속모습은 파랑색인데 나에 대한 복잡한 심정이나.
속마음도 똑같습니다. 겉과 속이 똑같은 사람들.
저는 노을입니다. 저는 빛의 속도입니다.
저는
저는 거울입니다.
그 가면의 인물에 대해서 가장 슬픈 포즈로 걷기 시작합니다. 정지! 정지! 가면 아이가 몇 살이에요? 80살 어르신이래요. 가면을 쓰고 나니까 더 자연스럽게 걷게 되기 시작했어요. 라고 했어요. 어떤 말인지 알겠죠? 어떤 게 냐면 연극은 바로 이겁니다. 배우들이 무대 위에서 연기를 할 때 분장을 막 하죠. 진하게 하잖아요. 그죠? 근데 평상시에 분장 안 하고 내가 자꾸 말을 하면 그게 잘 안 돼. 그러나 분장을 하고 나서 무대 위에서 연기를 하면 할머니도 됐다가 할아버지도 됐다가 아가 됐다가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렇죠?
가면을 만들 때 재밌었고 감정을 그거 종이로 붙여서 표현하는 것도 재밌었어요.
연극을 미술로 표현하니까 재미있었어요.
제 속마음과 겉마음에 대해서 자세히 알게 해줬어요, 이걸.
가면을 만드는 게 재미있었고 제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좋았어요.
내년에도 꼭 그대로 연극 수업하고 싶어요.
내년까지 쭉 하고 싶어요.
연극을 어떠한 장르로서만 느끼지 말고 그것을 우리의 자기의 삶 속에서도 늘 일상생활 속에서도 그런 것들이 다 연극을 통해서 자기를 재발견할 수 있는 그런 의도가 가장 큽니다.
이런 문화예술 체험을 통해서 또 나 아닌 다른 사람을 또 생각할 줄도 알고 배려할 줄 알고 그러면서 더불어 같이 살아가는 사회 속에서 좀 예쁘게 성장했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.
하나, 둘, 셋!